이번에는 다리랑 코어랑 같이 가보실 건데 머리 뒤로 깍지 껴주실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오른 다리를 살짝 코어 쪽으로 가져오시면서 이마랑 가까워질게요. 그대로 위로 뻗어주시고요. 머리 내려놓고 다리 flex로 내려오실 거예요. 그렇죠. 둘 가져오면서 코어 힘. 그렇죠. 내려오면서 발 뻗어주시고. 그렇죠. 셋, 괜찮으시면 계속 들고 계셔도 괜찮아요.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갈게요. 왼다리 가져와서 코어 가까워질게요. 위로 뻗어주시고요. flex 하면서 내려올게요. 둘, 셋, 넷, 다섯. 에린님은 상체 올라온 채로 진행할게요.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